다락방 식구들 안녕하세요. 제니입니다. 너무 더워가지고 아를 <laughs> 마시다가 어, 바로 여러분들 만나러 왔습니다. 마저 조금 더 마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기 제 <laughs> 말이 안 나와. 애정하는 제 식물과 저희 토토로가 있습니다. 얘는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 화초 같은 경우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요렇게 나와요. 네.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저 같은 초보 식물러 <laughs> 또 손쉽게 키울 수 있는 친구여서 구매해왔고요. 한 오천 원을 소비했던 것 같아요. 특이한 게 보시면 여기 요 천, 이게 천이거든요. 얘로 물이 공급이 되나 봐요. 그래서 제가 직원분께 여쭤보니까 물을 요 화초, 요 화분 닿기 직전까지 채워주면 된대요. 흙이 이, 이 화분이 닿지 않을 아슬아슬할 정도로 채워주면 이 천 있죠? 얘를 타고 물이 공급이 된대요. 그래서 어, 아, 나도 키울 수 있겠다 그러면 그래서 늘 물 확인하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쉽게 키울 수 있어요. 자, 얘를 배경으로 오늘 다이어리 한번 몰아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친구는 얘예요. 얘가 누구냐면 제가 늘 갖고 다니는 제 트노입니다. 제 책장의 센터를 차지하고 있고요. 벌써 지금 사 년째 사용 중이에요. 어, 어, 늘 이렇게 카멜, 카멜 색상을 제가 애정하고 있어서 제 영상을 아마 보셨던 분이라면 <laughs> 제 책장의 센터를 자리 잡고 있고요. 총 제가 지금, 어, 지금 제가 책장을 보고 있는데 한 열 권? 어, 카멜 오리지널 그냥 요 스타벅스 리저브 말고 얘 제외하고 오르, 오리지널 그냥 순수 카멜, 어, 오리 제품만 열 권 있고요. 얘 포함해서 열한 권, 그 다음에 올리브 한 권, 그 다음에 블루 색상 약간, 어, 푸르딩딩한 <laughs> 블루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한정판 두 권 있습니다. 그래서 총 열다섯 권 정도 있어요. 그래서 근데 올해는 요걸 쓰고 싶어가지고 아껴뒀다 뭐하나 싶어서 요번에 쓰려고 가지고 왔고요. 얘에 대한 지금 앞으로 제가 보여드릴 다이어리들은 제가 자주 사용하는 빈도수 높은 위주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요 가격대라든지 뭐, 뭐 그런 것들은 제가 올려둔 둔 영상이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이 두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그냥 한번 훑어보기, 그리고 어, 이후에 제 계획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간단하게만 한번 설명드리고 몰아보기까지 해서 어, 영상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첫 번째는 늘 제가 한 달 스케줄을 보려고 먼슬리를 제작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커버 이렇게 꾸몄고, 그 다음에 먼슬리 이렇게 표지 꾸몄고, 그 다음에 이, 이거를 제가 어, 한 달 스케줄을 한, 한 주는 하나는 양면으로 지금 한 달 스케줄을 정리했고, 그 뒤에 두 면은 양면은 제가 한 달 동안 제 어, 리뷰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꾸며왔었는데, 이거를 제가 언제까지 했냐면 이월 그다음에 했고요. 그다음에 삼월까지 했어요. 근데 어, 딱히 제게는 의미가 없어서 무의미해져서 사월 달도 아 했었네요. 그 다음에 오월 달부터 안 하기 시작했어요. 딱히 쓰임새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오월 달까지는, 아, 사월 달까지는 하고 오월 달부터 안 하기 시작했어요. 그냥 대신 요 빈 페이지를 스크랩으로 꾸몄어요. 그날, 그해, 그달에 제가 구매했던 걸 가지고 이렇게 스크랩을 했고요. 오월도, 아, 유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스크랩을 해줬고요. 칠월도 아마 그 이후에도 계속 그렇게 해줄 것 같아요. 칠월, 어, 셋업 영상은 조만간에 가져올 텐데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처음부터. 어, 커버, 뭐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 요거는 리틀 포포, 어, 라벨, 포장 라벨 스티커였고, 네, 그렇게 몰린타. 네. 그 다음에 이음노트 스티커 일월, 그다음에 리뷰, 이월 리뷰, 그다음에 삼월 리뷰, 그다음에 사월, 사월은 거의 스티커를 안 붙였죠. 일정이 많아가지고. 그다음에 리뷰. 아, 이때 전시회 진짜 재밌었어요. 아니, 또 하, 아직 하고 있나 모르겠네. 아, 끝났네요. 유월 십일까지. 어, 이거 나중에 또 만약에 하게 되면 꼭 한번 보세요. 안 보신 분 계시면. 진짜 재밌었어요. 그다음에 오월, 그다음에 리뷰, 그리고 유월 리뷰까지예요. 칠월은 제가 조만간에 셋업 영상 할 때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먼슬리는 요렇게 꾸며줬고요. 이게 이 년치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 같은 노트를 이 년 쓰고 싶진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음, 보시다, 보셨다시피 한쪽은, 한 양면은 먼슬리하고 <laughs> 또 다른 뒤에 두 양면은 그달에 구매했던 거라든지 먹었던 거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스크랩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위클리예요. 얘는 상반기 위클리고요. 음, 일월에서 유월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몰아볼게요. 표지 히치하이커 사용해줬고 여기 허니만나님 스티커를 붙여줬습니다. 자, 일월. 일월달 위클리는 진짜 마음에 들게 잘 된 것 같아요. 히치하이커가 너무 이뻐서. 아, 그리고 제가 여기에다가 해오름달이라고 이렇게 붙였거든요. 이게 순수 우리말의 월별 이름이래요. 그래서 일월은 해오름달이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월마다 그거를 붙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이월. 이거 마음에 들어요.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아, 이월은 시샘달이라고 부른대요. 그 다음에 이월, 자, 삼월 들어왔고요. 삼월은 약간 푸른 띵띵하게 꾸미고 싶었어요. 이렇게 삼월은 물 오름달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이렇게 순비 위주로 꾸며줬고요.
그다음에 사월인데, 아, 이전에 뒤에 <laughs> 저희 강아지가 같이 있어요. 음, 얘가 만성 피부염을 겪고 있어가지고 제가 매의 눈으로 지켜봐야 해서 같이 제 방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소음이 좀 나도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안 말리면 얘가 끝까지 긁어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그래서 저라, 제가 같이 있으면 그래도 많이 안 긁어서 달고 올라왔어요. 소, 소음이 나고 터는 소리 나도 조금, 어, 너그럽게 이해해주세요. 자, 사월은 봄이어서 요렇게 꾸며줬습니다. 요거는 영수증인데, 영수증 그 카드였는데 이십일 도씨님한테 받은 거를 요렇게 사용해줬어요. 그래서 여기 안에 또 꾸며줬습니다. 그다음에 사월달은 잎새달이라고 하고요. 요렇게 꾸며줬고요. 요거는 일본 그 여행 스티커 제가 대전에서 사왔던 거 붙여줬어요. 실제로 여기서 빵 <laughs> 구운 것 같죠. 그다음에 이 페이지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꾸며줬습니다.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진짜 조심조심 다 뜯어내가지고 다시 작업한 페이지예요. 그다음에 여기 사월 요거 제가 세로로 했었던 건데, 아, 가로로, 그쵸? 세로는 이거고 가로는 이건데 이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재밌었어요, 이거. 색다르고 늘 이렇게만 하니까. 그 다음에 오월달 들어왔고요. 오, 아, 이게 아니구나. 오월달은 푸른 달이라고 부릅니다. 어, 스크랩 형식으로 꾸며줬고요. 요 페이지도 제가 다시 해줬어요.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제가 꾸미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합니다. 왜냐면 이걸 나중에 제가 어, 이때는 어떤 다꾸를 했나 하고 보면은 마음에 안 들면 좀 그렇잖아요. 기분이. 내가 또 어쩌다 한 번씩 들여다볼 건데 그래서 다시 해줍니다. 어, 그래서 제가 매주 매주 바로바로 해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때 기분이 또, 그리고 전체적인 그 달이나 전체적인 이 처음부터 끝까지의 이 분위기가 얼추 맞아야 되는 느-, 그런 강박증이 있어서 말씀드렸나요? 오월달은 푸른 달이고요. 그다음에 유월달 들어옵니다. 아, 선희숲 사이드 수프님께 주문하고 이렇게 이거 받을 수 있으려나 싶었는데 받아가지고 너무 행복했고요. 이렇게 짧게 메시지도 적어주셨어요. 그래서 바로 여기다 붙여줬습니다.
유월달은 누리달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히치하이커 스크랩해서 붙여줬고요. 그다음에 이거 마지막 주 제가 같이 꾸몄었죠. 네, 여기 이틀은 아직 다가오지 않아서 어, 아, 아니다. 아, 정신이 없어. 어, 오늘 써주고 내일 써주면 끝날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꾸몄습니다. 그래서 위클리도 이렇게 끝나는데 위클리를 제가 또 새로운 방식으로 한번 기록해보고 싶어가지고 잠시만요. 뒤에 긁고 있네요. 아, 정말. 야, 엄마 촬영 좀 하자. 죄송해요. <laughs> 어, 위클리는 제가 새로운 방식으로 한번 기록을 해보고 싶어서 지금 고민 중인데 아직까지도 결론이 안 났어요. 어, 제가 얘를 이렇게 새로운 걸 준비해놨고, 그더, 그, 그, 준비해놨고요. 여기 쓰고 싶은 히치하이커 페이지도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근데, 어, 어떤 식으로 기록을 하면 좋을지 아직 고민 중이에요, 얘를. 왜냐하면 제가 여기에다가 지금 뭐라고 있냐면 간단하게 하루에 그 내용을 요약해서 약간 요약 일기를 쓰고 있고요. 하이라이트 쓴다고 했었는데 요약, 어, 따지고 보면 요약 일기를 쓰고 있고, 그리고 데일리에도 쓰고 있어요, 일기를. 같은 내용을. 근데 데일리는 양면이잖아요. 그래서 상세하게 좀 쓰고 있는데 너무 반복되는 느낌이 들고 좀 재미도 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위클리 두, <laughs> 두 번째 위클리는 어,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 뭘 기록하면 좋을지를 지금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어, 혹시 여러분들께서도 위클리를 어떻게 꾸미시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또 좋은 팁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거 참고해서 다음 주쯤 아니면 내일 네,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슬리랑 위클리는 요렇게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친구는 얘예요. 얘는 미도리 히비노 다이어리고요. 어, 색상은 두 가지였어요. 이 카멜 브라운 색상이 있었고 민트 색깔이 있었는데 뭐 커버 씌, 씌우시는 분들은 딱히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게 안에는 똑같거든요. 이 내지는 똑같아서 뭐 커버 씌워서 뭐 큰 상관이 없다 그러신 분들은 뭐 내년에 나오, 나오면 나오거나 <laughs> 일단 갖는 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당시 구매 당시에 커버를 씌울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근데 씌워야 될 것 같아요. 이렇잖아요. 어, 지금은 한 손을 이렇게 잡히거든요. 근데 얘를 다 채우면 사실 이것도 조금 힘겹기는 해요. 근데 <laughs> 연말이 되면 이게 얼마나 더 불어올라가지고 한 손이 잡힐지도 의심이 돼요, 사실. 근데 얘는 커버를 무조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리본 같은 거는 뭘 해서 꼬, 꼬, 꼬매서, 어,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얘를 제가 삼월 달에 그만 쓰고 싶었거든요. 근데 전에 말씀드린 것 같긴 한데 제가 파워제이라 끝까지 써야 될 것 같다는 느낌적인 느낌 혹은 욕심이 있습니다. 아, 아직 일기 안 써준 게 좀 있어서 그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거 한번 훑어볼게요. 아, 유월 달부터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오월 달까지는 한번 훑어본 적이 있어서 또 보여드리면 이미 보신 분들한테는 지루할 것 같아서 유월 달까지, 아, 유월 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일, 이 일, 삼 일, 사 일 안 보여드렸다. 이날 저희 본고 병원 갔던 날. <laughs> 제가 자꾸 말리니까 저 옆, 제가 편집하는 저 옆자리로 이동 갔어요. <laughs> 응? 팔 일. 제가 넘겼나요? 제, 음. 이 페이지 마음에 들어요. 유월달 중에 이것도 그렇고.
이게 무거워가지고 <laughs> 가까이 보인다는 게 일기 쓰니까 훨씬 낫죠. 이거 꾸밀 때는 진짜 이게 횡해서 이게 꾸민 건가 싶은데 글씨를 쓰고 나면 다 채워져요. 얘 진짜 귀엽죠. 아, 여기 얘랑 얘 몰린다 마테도 더해줬습니다. 아, 여기는 나중에 키보드 붙여주려고 그 딱히 할 말이 없어서 요 한 페이지만 써줬습니다. 그다음에 목요일이랑 금요일 그리고 오늘 일기는 아직 안 써줘가지고 이따가 촬영 끝나고 써주려고요. 그다음에 삼십 일까지 해줬습니다. 아이고야, 무겁다. 그래서 요 벽돌은 올해까지 어쩔 수 없이 쓰고 내년에는 안 쓸 것 같아요. 하루 한 페이지도 같이 구매하긴 했는데 그래서 걔를 써주고 싶은데 쓴다 그러면 이렇게까지 헤비하게 다꾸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제 기준에는 헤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는 다꾸를 안 해줄 것 같고요. 그냥 스티커 한두 개 그리고 글도 짧게 쓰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이렇게 꾸미니까 너무 네, 거기서 끝낼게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친구는 얘예요. 얘는 머팜에서 나오는 핸디고요. 사이즈는 얘하고 여기 에이파이브가 있어요. 그래서 요 핸디에는 제가 투두랑 일정을 정-, 지금 현재로서는 정리를 하고 있고요. 이 링은 크, 크잖아요. 얘는 아카이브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쓴 걸 여기다 모아서 기록 소장해라 이런 의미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실제 링 이제 베이스 팜을 구매하시면 이렇게 링이 작아요. 근데 저는 많이 들고 다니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훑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아카이브에다가 갖고 다니고 있고요. 얘는 제가 매일 들고 다닙니다. 얘는 처음에 이렇게 커버도 꾸미고 다꾸도 하고 해줬는데 음, 점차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너무 시간 소비가 돼가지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이 속지를 사서 제가 이렇게, 어, 출근 전, 중, 그리고 후의 일정들을 정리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같이 to-do도 포함해서 하고 있고요. 날짜 써주고 그날 제가 꼭 해야 될 이, 일을 여기다가 써주고 있습니다. 뭐 메모 같은 거 예를 들어 기념일이라든지 뭐 휴일 뭐 이 등등은 여기 위에다가 조그맣게 채워놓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고 이 속지를 쓰니까 제가 더 꾸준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하실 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속지. 속지를 한꺼번에 여러 개 구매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이 속지가 마음에 든, 아, 이 속지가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이걸 아마 대여섯 개 막 구매하시는 것보다도 이 속지 저 속지 한 개씩 한번 구매하시고 마음에 드는 걸 위주로 더 추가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속지는 천오백 원, 기본 속지가 천오백 원이고요. 그리고 추가 기타 속지들은 이천 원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아카이브라서 얼마인지 제가 기억은 안 나는데 베이스 팜은 사천 원이에요. 핸디는. 그리고 이 A5 같은 경우는 사천오백 원 베이스가. 이 에이파이브는 제가 유튜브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제가 일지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 일지래. 어, 그날, 그날에 제가 뭐 첫째 주에는 뭐 언제 뭘 할지를 셋업을 해야 제가 미리 준비를 하고 해서 유튜브 관련한 기-, 영상 관련한 그런 내용들을 여기 기록하고 있는데 요거는 <laughs> 보여드리는 거 조금 생략할게요. 요것도 개인 내용들이 많이 적혀 있어서 요 두 개는 이렇게 생겼다만 보여드리고 이거는 좀 보여드리는 거 생략할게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거 외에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요거. 요거는 미도리 A5 사이즈 노트고요. 얘는 지금 잠깐만 제가 마음에 드는 페이지 하나 보여드릴까? 아, 이 페이지 괜찮네요. 이거는 제가 지금 필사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필사한 거를 메모지에 적어 놓고 나중에 이렇게 다꾸를 해주는데 이렇게 다꾸를 하다 보니까 요것도 좀 저기 해져가지고 이렇게 다꾸를 해주고 있어요. 필사한 거를 가지고 표지도 꾸며주고 있고요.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꾸미고 있어요. 그래서 필사하시는 분들, 뭐 아직 초보이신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시라든지 짧게, 어, 읽고 쓸 수 있는 것들 위주로 먼저 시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책을 한번 읽으면 그 자리에서 쭉 읽어야지 스토리 내용이 이해가 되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동 시간에만 읽을 수 있거든요. 집에 오면 이것저것 할 일이 많아가지고 집에서는 거의 독서를 못해요. 그래서 근데 또 출퇴근에만 읽다 보니까 이 내용이 뭔 내용인지 앞전 내용이 뭐였는지 제가 생각할 것들이 많으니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로 먼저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꾸미고 있고요. 지금 어, 요렇게 써놓는데 아직 꾸미지 않은 페이지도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짬 날 때 점점다리로 꾸며줄 예정입니다. 제 다이어리들을 한번 봤고요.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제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해서. 아, 제가 저녁도 안 먹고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달려왔습니다. 저는 이제 너무 배가 고파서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인사를 드리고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